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새벽 기도회에 오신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완전보다 온전을 추구하라, 완전보다 온전을 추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빌립보서 삼 장 십오 절부터 있는 말씀입니다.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찬미가 삼백육십사 장 일 절만 찬미하도록 하겠습니다.
늘 함께 하소서. 내 주 예수, 한없는 평강을 늘 주소서. 늘 함께 하소서. 함께 하소서. 나 주께 나아오니 복 주소서.
빌립보 삼 장 십오 절부터 있는 말씀을 한 번 더 읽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읽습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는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아멘. 십오 절에 나와 있는 온전이라는 말은 헬라어로 텔레이오이라는 말로 더 이상의 노력이 필요하지 않은 절대적 완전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이전의 연약과 무지에 비해서 꽤 성장한 상대적 완전으로 더 높은 목표를 향한 노력의 여지가 남아있는 상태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이 온전은 완전과는 구분되어져야 합니다.
그리스도인들은 이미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속한 바 되었습니다. 구원을 이루었다는 것입니다. 이 구원을 이룸으로써 저와 여러분들은 온전한 자가 되었으나 여전히 성숙이라는 단계가 남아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바울은 빌립보서를 통하여서 빌립보 교인들에게 우리가 어떻게 하나님께 속하여 온전을 이룰 것인지, 또 온전을 이룬 성도는 어떻게 완전을 향하여 성숙을 이루어 나갈 것인지에 관하여 빌립보서를 서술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완전한 인생은 아닐지 모르지만 하나님께 속함으로써 온전을 이루고 성숙을 향해서 나아가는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첫 번째는 나의 부족함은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온전입니다. 십오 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우리 온전히 이룬 자들은 이렇게 생각할지니 만일 어떤 일에 너희가 달리 생각하면 하나님이 이것도 너희에게 나타내시리라. 바울은 빌립보 교인들을 향하여 최선을 다하여 목회하였고 최선을 다하여 하나님의 복음에 관하여 설명하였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온전히 이해하지 못한 자들이 있었고 오히려 반대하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것으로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않고 하나님께 나머지는 맡기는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온갖 노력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반대와 오해가 올 때 낙심하기 쉽고 포기하기 쉽고 또 원망과 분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러한 순간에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을 통해 내 속에 낙심과 분노를 이겨낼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일을 할 때 열심히 할수록 그 열심으로 인해서 그 반대의 낙심과 분노도 더 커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열심을 다하지 않았다면 차라리 낙심과 실망도 들지 않을 텐데 라는 생각이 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 속한 자는 그 속상함과 분노를 내가 지고 가지 않습니다. 하나님께 맡기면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온전히 속한 자의 특징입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결과에 대해서 또한 타인의 평가에 대해서 하나님께 맡기는 것입니다. 그리고 자신은 오늘 나에게 들려오는 성령의 음성에 순종하며 최선을 다하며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오늘 혹시 저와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일을 함에 있어서 낙심과 실망과 분노의 감정이 생길 때가 있습니까? 그 감정을 내가 지고 가지 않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반대와 오해가 있을 때 하나님께 그 나머지는 맡기며 오늘 성령의 음성에 충성을 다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다른 성도에게 주신 은사도 인정하는 태도가 온전을 이룬 자의 태도입니다. 십육 절입니다. 오직 우리가 어디까지 이르렀던지 그대로 행할 것이라. 성도에게는 각각의 은사가 있고 각각의 다른 성숙이 있습니다. 같은 교회에서 같이 신앙한다고 해서 같은 성숙과 같은 은사를 가지고 있는 것은 아닙니다. 성숙도 은사도 각자 개인마다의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앙은 서로 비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내가 예수를 더 닮아가고 있고 예수를 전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있는지를 살펴보아야 합니다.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나은 신앙을 하고 있다고 해서 자만하지 말아야 하며, 다른 사람이 나에 비해서 더 나은 신앙을 하고 있다고 해서 좌절하지 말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주신 각자의 달란트와 각자의 은사와 각자의 성숙은 다 다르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자면 다른 사람보다 헌금을 더 많이 내고 안식일에 출석을 더 잘하고 교회 사역을 더 많이 한다고 해서 내가 다른 사람보다 나은 것은 아닙니다. 또 반대로 내가 다른 사람에 비해서 이것이 부족하다고 해서 신앙과 믿음이 부족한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는 각자에게 은사와 믿음의 분량을 다르게 주셨기 때문입니다. 은사와 축복과 기회를 더 많이 받은 자들은 그 안에서 더 많이 충성하면 되고, 또 은사와 축복이 다른 사람에 비하여서 조금 적게 받은 자들은 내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하면 되는 것입니다. 교회는 영적인 성장과 복음 전도 이 두 가지 목적을 위해서 세워져 있는 것입니다. 이 두 가지 목적을 위해서 오늘 나와 다른 은사를 사용하는 다른 사람을 존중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내가 다른 사람과 은사가 다르다고 해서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것이 아닙니다. 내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은사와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사역을 위하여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을 오늘 행하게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본받을 만한 자가 되는 것이 온전을 이룬 사람의 태도입니다. 십칠 절입니다. 형제들아, 너희는 함께 나를 본받으라. 그리고 너희가 우리를 본받은 것처럼 그와 같이 행하는 자들을 눈여겨보라. 온전을 이룬 자들은 최소한 신앙의 한 가지 정도는 기준이 될 줄 알아야 합니다. 최소한 황금률에 빗대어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는 것이 쉽습니다. 내가 너에게 하는 것처럼 너도 나에게 해도 괜찮겠다라는 기준점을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내가 당신에게 혹은 교회에게 이렇게 행한 것 같이 당신도 교회도 내게 이렇게 하면 참 좋겠다라는 기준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말한 것 같이 당신도 나에게 이렇게 말했으면 좋겠다라는 말에 대한 기준이 되어 줄 수 있어야 합니다. 내가 당신에게 이렇게 행동하고 사랑하는 것 같이 당신도 내게 이렇게 사랑하고 행동하면 좋겠다라는 기준이 되어줄 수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바울은 모든 면에서 자신을 본받으라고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최소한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내가 하나님을 닮아가고자 노력하는 것에 대해서만큼은 내가 너희들에게 기준이 되어줄 수 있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 더 나아가서 내가 지금 너희들을 사랑하는 것처럼 너희들도 나를 사랑해주면 내가 너무나도 기쁘겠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바울과 닮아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다른 건 몰라도 예수를 사랑하는 것과 예수를 닮아가는 것에 모든 성도의 모본이 되어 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한 두 번째는 다른 성도를 사랑함에 있어서도 나처럼만 다른 성도를 사랑하면 돼. 아니, 다른 사람이 나처럼 나를 사랑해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정도의 성도를 향한 사랑이 또한 있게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내가 신앙하는 모습이 다른 이들에게 신앙적으로 도움을 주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모습과 내가 성도를 사랑하는 모습이 다른 이들에게 신앙적으로 모본을 주고 있느냐라고 묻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다른 성도들에게 신앙적 도움을 줄 수 있는 말과 행동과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말씀에 결론 맺도록 하겠습니다. 완전보다 온전을 추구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했습니다. 첫 번째로 나는 완전할 수 없습니다. 부족함을 하나님께 맡기는 것이 온전입니다. 두 번째는 타인의 장점과 은사를 인정하고 하나님이 주신 나의 장점과 은사를 위해 노력해 나가는 것이 온전한 자의 모습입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의 기준이 되기 위해 성도들에게 신앙의 기준이 되기 위하여 노력하는 모습이 온전을 이룬 자들의 모습입니다. 기도 제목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구도자들을 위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기도해 주십시오. 하루 십 분 하나님의 사역하기를 위하여 계속 기도해 주십시오. 세 번째는 타인을 인정하고 사랑하는 삶, 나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맡기고 장점과 은사를 다른 사람들의 기준이 될 만큼 성장시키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십시오. 다섯 번째는 교회의 영혼 구원 사업과 주변의 구도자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개인적으로 기도해 주시고 새벽 기도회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